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마지막 한 해가 가는 게 아쉬워서 프로필 새롭게 찍으러 왔어요. 근데 지금 헤어 메이크업 다 받고 샵에서 다 받고 스튜디오로 바로 왔거든요. 오늘 컨셉은 약간 시니컬한 느낌으로, 시니컬하면서 세련된 느낌으로 약간 주얼리 화보 느낌으로 찍을 거고요. 그래서 머리를 다 스트레이트로 폈어요. 어제 숙취로 어제 달려가지고 좀 부었는데, 아니 근데 여기 스튜디오가 너무 예뻐요. 여기 보면은 탈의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환복해야 되니까 음, 굉장히 아늑하죠? 이렇게 대기실이 있고요. 이렇게 전신 거울도 있네요. 이게 라인에 자신감이 찼어. 차올랐어. 음. 샵에서 머리 고정해주려고 이렇게 핀을 꼽아주셨어요. 아, 그리고 여기는 원래 광고 촬영장으로 쓰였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스튜디오가 굉장히 생각보다 넓습니다. 짜란. 스튜디오가 굉장히 넓어요. 오늘 제가 입을 의상들 여기다가 대기시켜 놓았고요. 좀 오늘은 프로의 <laughs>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광고 촬영지는 다른 게 확실히 빵빵해요. 뭐가? 조명이요. 굉장히 다각도로 섬세한 조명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배경지도 많네요. 음. 여기 딱 앉아서 오늘 촬영할 건데 상반신 위주로 오늘 좀 촬영할 거예요. 주얼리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딱 바라보면은 앞에 작가님이 저를 촬영해 주실 거고, 어, 저기 오른쪽에 검은색이 모니터 화면이에요. 아, 근데 오늘 너무 아쉬운 게 제가 네일 아트를 못 받았어요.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핑계를 대자면 그랬어요. 자, 이따가 촬영을, 새로운 프로필 촬영을 하도록 할 거고요. 아, 광고 촬영물들도 다 있네요. 슬쩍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레퍼런스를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상반신 손 활용하는 그런. 아마 굉장히 디렉팅을 잘 주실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제 주얼리라든지 의상 체인지를 좀 하고 촬영 전에 음, 표정 연습이라든지 동작들, 손동작들 한번 연습하고 조금 이따 촬영 때 보겠습니다. 잠시만 안녕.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아까 주얼리 화보 느낌으로 좀 찍을 거니까 이렇게 집에 있는 주얼리들을 몽땅 다 가져와 봤어요. 결정장애. 하, 하나씩 착용해보고 골라볼게요. 오늘 모플 스튜디오의 강부영 작가님께서 원래 찍던 장소보다 더 많이 찍어주셨어요. 진짜 최고의 작가님. 올해 저랑 작업했던 분들 중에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정본이 몹시 궁금합니다. 어, 이거 원본도 너무 잘 나왔어. 진짜 기대돼요. 최고! 뉴 프로필 찍기 성공!